이 조직의 강함과 그 다음에 내가 객관적 이성을 발휘하지 않으면 여러분도 조직에 취업하면 얼마든지 그 조직에 따라갈 가능성이 크다. 그만큼 조직 힘이 있다. 두 번째, 인간이 수단화되었다. 칸트의 책인데 윤리행위상학 정초라는 책에서 인간성 정치, 내 자신의 인격에서의 인간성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 모든 사람들 인격에서의 인간성도 오직 수단으로만 이용하지 말고 항상 동시, 동시에 목적으로 대우하라. 아까 우리 어, 모던 타임즈나 그 다음에 조직을 사회적 실체로 보지 않고 인공적 실체로 보거나 고래로 보거나 사물로 보면은 수단화 가능성이 크다. 이걸 극복하고 인간을 목적 그 자체로도 대우할 수 있는 방식을 우리가 찾아내야 되는 것이 우리의 과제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하고 시간이 제가 주어진 시간은 거의 다 됐고 질의응답을 한 십오 분 정도 할까요?
질의응답
그 정도면 될까요?
더 많이 하셔도 돼요.
예.
학생들 질문 받아.
자, 제가 네 가지 포인트 이야기했습니다. 그죠? 하나는 조직은 실제한다는 거, 임팩트를 주고 make a difference 한다는 이야기죠. 만질 수는 없다. 그렇기 때문에 사회적 실체다 이렇게 표현을 했고, 두 번째는 개인의 단순 집산, simple aggregation 아니다고 이야기했죠. 그죠? 그, 그 simple aggregation보다 더 높은 수준의 창발적 emerging properties 이런 것들이 생성된다라고 했고, 그다음 기업은 시장과 다르고 경영학은 경제학과 다르다. 몇 가지 가정의 차이를 설명을 했어요. 그 다음에는 구조와 방향 측면에서 봤을 때 모든 조직이 가지고 있는 구성 뼈대가 있는데 성격을 규정하는 방향을 위한 우리 노력이 필요하다. 그 다음 조직은 강하니 그 안에서 주체성을 가지고 현상의 공간. 이게 현상의 공간은 한나 아렌트 글에, 한나 아렌트의 인간의 조건이라는 책에서 Space of Appearance라는 표현을 씁니다. Space of Appearance. 내가 독특한 개인, 세상에서 아무도 나와 똑같은 사람이 없는 나만이 가진 독특한 개인이 나 여기 있어 하고 말로써 표현하면서 정치적으로 자신을 드러내는 걸 말해요. 그런 공간을 조직도 만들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이제 지금 오늘 한국 기업들이 문제되는 기업들은 지금 그런 공간이 전혀 없는 거예요. 내가 표출하고 항의하고 내 스스로 존재감을 드러내고 하나의 인격적 목적으로 대우받는 그 개체들이 없기 때문에, 현상의 공간이 없기 때문에 사실은 그게 기계화되거나 수단화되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정리하고 질문 받겠습니다. 네.
전 이창현이라고 하고요. 그 교회도 조직이라고 볼 수 있잖아요. 그러면 오늘 배운 내용들처럼 저런 부분들을 고, 고려하지 않아 가면서 교회가 이제 그 흘러가게 되면 그런 뭐, 뭐, 뭐 믿음 생활을 잘하고 그 그런 그런 신앙 생활을 열심히 하는 교회라 할지라도 이런 것들을 고려하지 않으면 유지되기가 힘들다고 볼 수 있나요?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 교회는 기업하고는 좀 다르긴 하죠. 하나님, 성령 하나님의 직접 통치도 하고 다스리고 성령 하나님의 존재와 말씀이 있기 때문에 때로는 그게 없어도 때로는 기업과 다르게 초월적 힘이 있, 있으니까 사실은 이제 다른 측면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유, 유지되고 일관성 유지하는 측면에서는 한계가 있습니다. 제가 쓴 그 건강한 교회 이렇게 세운다 하고 무엇이 교회를 건강하게 하는가, 양혁성 교수님하고 같이 쓴 두 책에서 지금 그걸 다루고 있습니다. 이천팔 년, 올해 나온 이천십팔 년 아이비피에서 나온 두 책이 그걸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 조직, 그러니까 공동체로서의 교회와 조직체로서의 교회가 긴장감을 가지고 균형을 잡아가야 된다. 우리 이장규 교수님 교회 경영학도 아마 그 부분을 좀 같이 다루고 있는 책이라고 보였습니다.
네. 그 아까 교수님께서 아크, 아이크만에 대해서 말씀하셨잖아요. 근데 그 아이크만의 입장에서 생각을 좀 해보면 이게 결국 아이크만이 그때 당시에 범죄자로서 그 행위에 대해서 이렇게 심판을 받은 이유도 그 이성적인 판단이 아이크만이 활동했던 당시에는 자기가 더 이성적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사람이. 왜냐하면 결국은 역사의 흐름을 통해서 이게 이성적이 않았다는 것을 증명하는 느낌인데, 그러면 그런 이성의 변, 이성적인 그런 판단이 변화함으로써, 그러니까 그 변화 속에서 그 크리스천들이 어떻게 이 조직 문화를 생각을 해야 되고, 특히 저희가 이제 다 기업이나 어떤 곳에서 일할 텐데 그런 곳에서 어떻게 생각을 하고 어떤 이성적인 판단이 옳은 건지를 어떻게 판단해야 될지가 좀 고민이었거든요.
그걸 그, 그 오스 기니스 책을 가지고 설명을 좀 하면은, 오스 기니스가 쓴 책 중에 Prophetic Untimeliness라고 하는 책, 선지자적 반시대성이라는 책이 있는데, 내일 저녁에 우리 고대에서 그거 가지고 북 토크를 합니다. 오스 기니스, 예?
아, 월요일 저녁입니다. 월요일 저녁입니다.
아, 월요일 저녁 맞아요.
네, 제가 그때 참, 촬영한 네, 촬영 장소입니다.
맞아, 맞아, 월요일. 나, 내가 착각했네. 내일 주일인데 월요일 저녁에 오스 기니스 책 선지자적 반시대성과 르네상스, 그 다음에 Fool's Talk 세 권 가지고 나는 그 책을 가지고 하고 다른 두 분 교수님하고 세 사람에서 북 토크를 하는데, 오스 기니스 교수님 우리 이십삼 일 날 오잖아요. 오월 이십삼 일 우리 베리타, 베리타스 포럼 고대 베리타스 포럼에 오는데, 그 다음에 강영환 교수님하고 우종학 교수님 같이 하는 이십사 일은 그 오스 기니스 책에서 Relevance 이야기를 해요. Relevance, 적합성. 오늘날 기독교 교회가 relevance를 추구하다가 그 relevance 때문에 적합성도 상실하고 정체성도 상실했다. 여기 진단입니다. 그 적합성이라고 하면은 유, 그 오늘날 시대에 맞는 그런 따라가는 거죠. 오늘 시대에 적합한. 예를 들면은 우리 시대의 지배적인 이제 plausibility라고 하는데 plausibility structure, 피터 버그라고 하는 기독교 사회학자가 이야기하는 용어가 타당성 구조, plausibility structure. 오늘날 지배적인 뭐가 시대 사조도 있고 그다음에 유행하는 어떤 것이 있어요. 예를 들면은 Willow Creek Church나 뭐 이런 데서 하는 방법도 이제 그 중에 하나다라고 진단할 수도 있을 수도 있는데 그 한번 나중에 좀 논의가 돼야 되는, 그 relevance를 추구하다가 진정한 relevance를 잃어버렸다는 거거든요. 그 relevance를 추구하다가 피상성, 유행성, 그 다음에는 우리가 보통 이제 이야기하는 도덕적인 비적합성 이런 것 때문에 정체성이 상실됐다. 이제 그 맥락의 주장이 뭔가 하면은 그 시, 그 시대에 적합하게 되려다가 정체에서 본질을 잃어버렸다는 이야기니까 그 오스 기니스가 마지막에 재밌는 제안을 해요. 뭘 제안하는가 하면은 진정한 적합성이 되는 길을 딱 두 가지밖에 없다. 하나는 진리고 하나는 영원성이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진리에 맞닿게 하고 영원성에 맞닿게 하는 것만이 진정한 적합성을 가지는 유일한 길이다. 그러니까 복음, 복음, 진, 복음, 진리, 하나님 나라 같이. 그 다음에는 영원성. 영원성에 맞닿아 있지 않으면은 지금 이 시기에 괜히 적합하고 맞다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사실은 어긋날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굉장히 어려운 질문인데요. 사실은 좋은 질문인데 이게 되게 어렵습니다. 우리 시대에 맞다라고 판단하는 것들이 내재적인 문제가 아니라 초월하신 하나님의 관점에서 영원성에 잇대어서 판단할 수 있는 그 영적 감각이 없으면은 판단이 어렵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리와 연결시킬 수 있는 능력이 없으면은 그 이야기는 기독교 지성을 갖추, 한쪽은 기독교 지성을 갖추는 거고 한쪽은 성령 하나님과의 관계된 영성을 갖추는 것들이 동시에 갖춰지지 않으면은 내가 현 시점에서 제대로 이성을 발휘하는지 안 하는지를 판단하기가 어려울 거다. 그렇지 않으면 패드나 유행성에 따라가다가 진정성 상실할 거다. 이런 주장이에요. 난 의미 있는 주장 같아요. 근데 이제 그분이 이런 제도화 문제 이런 건 잘 다루, 뭐 그분 사회학자니까 이런 문제는 잘 다루진 않지만 어쨌든 그 메시지는 분명한 것 같아요.
다음 먼저 하고.
어, 저는 이 조직 관련된 예전에 그 Human Resources at Hewlett Packard 하면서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를 본 적이 있었는데 그 기업 초기에 창설 목적이 profit이 아니고 약간 우리는 가족이다, 함께 가자, 약간 협업적으로 창설이 됐는데 이제 succession 문제로 다다르면서 이제 초기 모델에서 이제 리더가 바뀔 때 있잖아요. 그때 되게 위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저는 이 클스도 그렇고 어떤 조직이 지속하려면 리더가 바뀔 때 그 리스크, 그 common goal이 어떻게 잘 계승이 돼야 될지에 대한 문제를 되게 심각하게 고민하고 있는데 혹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전략적이거나 혹시 좀 이 계승이 잘 되려면 어떻게 어떤 리더를 선별해야 되고 그런 룰을 세워야.
좋은 질문이에요. 이게 에이치피가 삼십, 천구백삼십팔 년에 설립돼가지고 휴렛하고 패카드가 이제 씨이오로 삼십팔 년부터 칠십이 년까지, 그 다음 칠십이 년부터 어, 칠십구 년까지 존 영이라고 하는 사람 씨이오로 있다가, 그 다음에 칠십구 년부터 구십이 년까지, 구십이 년까지, 칠십이 년부터 구십이 년까지네요. 존 영. 그 다음에 류 플랫이라고 하는 사람이 구십구 년까지 합니다. 그러니까 네 명이 삼십팔 년부터 구십구 년이니까 약 육십 년, 육십일 년 정도 네 명이 씨이오를 했어요. 다 내부 사람이에요. 근데 구십구 년에 루슨트 테크놀로지에서 칼리 피오리나라고 하는 여성 씨이오를 데려옵니다. 자, 그때부터 문제가 이제 발생. 외부에서 데려온 데다가 또 미국도 여성 씨이오가 소수잖아요. 여성 씨이오인데다가 내부 기반이었고 에이치피웨이라고 하는 그 공동체적 방식에 대한 이해가 부족한 사람이 들어와서 씨이오가 엄청나게 바뀌었습니다. 그 뒤로 어, 뭐 수도 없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왜 어려워졌는가 하면은 왜 칼리 피오리나를 외부에서 서-, 데려왔을까? Succession plan 내부에서 안 하고. 그 이유는 그 당시에 에이치피가 컴퓨터니 하드웨어니 그 다음에 프린터 이런 거는 강한데 인터넷 쪽이 약해가지고 인터넷 살리려고 이제 외부에서 영입한 거거든요. 이제 그래서 뭐 상당히 엠앤에이도 하고 이것저것 이제 시도하다가 많은 실패를 했. 지금 에이치피웨이가 많이 사라지고 위기, 위기인데요. 그때 이제 생각해 보면은 왜 인터넷이 약했을까? 아까 우리 조직의 첫 번째 그 정의를 하면서 세 번째 포인트가 외부 환경과 적극적인 인터랙션 해야 되는데, 외부의 기술이 바뀌고 새로운 사업이 오는데 환경이 바뀌었는데 에이치피는 이전에 사업하고 그 에이치피 웨이만 고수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외부 환경에 전혀 적응을 못한 거니까. 그러니까 위기가 오니까 아, 내부에서는 안 되겠다 해서 외부 영입을 한 거거든요. 그랬더니 오히려 답이 되기도 했고, 그러니까 문제도 해결하면서 다른 문제를 또 야기를 하는 현상이 나타났어요. 그러니까 문제만 해결했으면 좋은데 새로운 외부 사람이 오니까 피오리나도 어떤 면에서는 자기도 survive 해야 되고 씨이오 마켓에서 자기도 다른 데 가야 되니까 여러 궁리를 했을 거 아니에요. 자기 지지자는 별로 없고 내부에서. 그러니까 사실은 문제 해결과 문제 야기를 동시에 하는 바람에 조직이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아마 이 조직의 success는 여기 KLS 출신 중에서 혹은 KLS에 계속 관여하던 KLS 잘 이해하는 사람, continuity를 가져갈 수 있는 사람이어야 되고, 두 번째, 두 번째는 discontinuity를 가져갈 수 있는 사람이어야 된다. 그 두 조건이 같이 가야 될 거예요. KLS를 모르는 사람이 와서 확 바꾸겠다 불가능할 거고요. KLS만 아는 사람은 안 될 거고요. KLS를 잘 알고 정통성과 본질을 이어가되 지금 시대 변화 속에서 리더십이 어떠해야 되는지, 우리 환경의 변화와 또 사 차 산업혁명과 또 우리 시대, 남북 문제, 역사성 이런 걸 종합했을 때 KLS가 가야 될 방향을 좀 이해하는 사람이면 좋지 않을까. 아주 원론적인 이야기입니다. 우리, 우리 이장로 교수, 학교장님 잘 생각하고 구상하고 계실 겁니다, 아마.
네, 네, 저는 정성인이라고 합니다. 네, 그 여기에 마지막에 인간성에 대해서 얘기할 때 인간, 인간은 항상 동시에 목적으로 대우하고 대우하라고 돼 있는데 약간 간단한 질문일 수 있는데요. 근데 결국에는 어떤 조직이 어떤 목표를 가지고 가려다 본, 보면은 결국에 인간이 수단이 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왜냐하면은 그 조직의 목표를 위해서 인간을 다루는 것이 결국에 조직 경영이라고 지금까지 생각해 왔는데 그게 모순이 되어 보이는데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그러니까 인간성 정신도요, 그렇게 이야기를 하진 않고 여기 오직 수단으로만 이용하지 말고 해요. 그러니까 음, mere means, 영어로 mere means, 그러니까 단지 수단, 오직 수단. 그렇게만 보지 말라는 거예요. 인간 당연히 수단되고 목적을 정하면은 거기 utilize 되는 순간 수단적 존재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그죠? 부모도 자식의 수단이고 수단이에요. 때로는 해석, 해석을 그렇게 하면, 왜냐하면은 모든 걸 다 자녀 성장하는데 투입을 합니다. 뭐 타산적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기업의 목적을 이루려면 당연, 당연히 사람은 수단화되는데, 여기는 mere means, 단지 수단으로만 그쳐서는 안 되고 수단적 팩터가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은 사물과 다르고 고래와 다르고 그다음 자동차와 다르기 때문에 객관적 이성을 발휘하고 참여하고 현상의 공간을 가질 수 있는 존재로 대우하고 자신이 자신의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이성을 가진, 그리고 우리, 우리가 이제 믿음으로 하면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존재자이다 라는 것에 대한 이해 속에서 같이 하는 활동이지 참여하는 것이지 단지 수단으로만 기계화시킬 수는 안 된다. 혹은 목적을 이루는 데만 활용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그렇게 같이 참여하는 존재로서의 수단으로 이해를 하면 목적으로 대우, 대우를 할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목적으로 대우한다는 게 이제 칸트는 칸트가 뭐 기독교적인 사상을 다 반영한 건 아니지만 칸트는 이제 Kantian들은 자유로운, 그러니까 정보가 informed 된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이야기를 해요.
네.
informed 된 자기결정을 이야기를 이제 하고, 왜냐하면 자기 스스로 주체성을 유지해야 되니까. 그 외에 구체적인 방법은 여러분 고민을 해봐요. 그러니까 목적으로 대하는 게 무엇인가. 저거는 연구 과제입니다. 지금 향후에 이제 여러분들이 이건 알 수 있잖아요. 내가 저 사람을 수단으로만 대하구나라는 걸 구분해낼 수 있죠. 그죠? 어떻게 하면 더 목적으로 대우할까라는 것은 그, 그 허용 범위라는 게 넓어요. 그 넓다는 건 뭔가 하면은 어떤 기업은 단지 수단이 아닌 것을 간신히 벗어난 수준에서 할 수도 있고, 어떤 기업은 그보다 훨씬 큰 수준에서 할 수 있다는, 그러니까 permissibility range가 넓다는 겁니다. 윤리 쪽에서 보면은 그것도 허용 가능하다고 보는 겁니다. 왜냐하면 어떤 기업은 사업 자체가 너무나 열악해서 아무리 목적으로 대우하려고 해도 하기 어려운 여건들이 형성될 수 있고 조직 구성 요소상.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만 이 기업에서는 해도 목적으로 대우하는 것으로 간주될 수 있는 범위가 있을 거예요. 그런 걸 고려하지 않고 그냥 일, 아주 우리가 단순하게 잣대를 대가지고 이 정도 모든 기업이 해야 된다 하면은 이 세상에서 현실적 기업이 충족하기 어렵, 교회도 어려울 거예요. 충족하기 어렵지 않을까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윤리학에서 이야기하는 해서는 안 되는 것, 절대 해서는 안 되는 것, 반드시 해야 되는 것, 이제 그 중간에 책임적으로 해야 되는 것도 있지만 여기 permissible한 레인지가 있어서 조금 해석의 여지가 좀 주어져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기업의 사정에 따라서. 근데 구체적으로 들어가면 점점 이제 기업을 놓고 이야기를 해야 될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요. 원칙이 아니고.
감사합니다.
한 사람 정도는 더 하면 될까요? 너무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끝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여기까지 하죠. 어. 아, 여러분 조직 이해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더 이해가 필요한 사람 이메일 보냈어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